방에 애기가 있는데 애기는 아니고 한 3살? 4살? 애기가 너무 우는 게 아니고 너무 시끄러워요 이렇게 울어놓고 또 아무렇지도 않게 저렇게 웃으면서도 뭐야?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시아브컵에 이렇게 일박에한만 원대에 살수 있다는 게 이것이 또 축복입니다 이제 우리나라 4강 그리고 결승전 이렇게 주경기만 남겨놓고 있는데, 응. 결승전은 제가 티켓이 있거든요. 근데 중결승이 티켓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하... 이거 끝까지 걸어가야 표를 살수 있는지 아닌지를 알수 있는데, 얘가 걸어가지를 못해. 그냥 런닝머신이야. 얘가 앞으로 가지를 못해요, 지금. 조금 걱정되긴 하는데, 설마 그 넓은 자리에 제 자리 하나가 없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드디어 준결승 날입니다 진짜 몇 시간 전에 오늘 아침에 겨우겨우 티켓을 구했습니다 그럼 일단 빨리 요르단과의 준결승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조별리그에서 요르단이랑 할때제 앞뒤 좌우가 전부 다 요르단이었잖아요 그때는 진짜 너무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조금 한국분들이 많으셔야 될 텐데 <목소리> Hello guys! Um, yeah this is the That's the traditional uh, the, the identity of the yes. jordan right yes you can wear it oh really thank you but just for now oh yeah oh thank you so much yeah. so but this I is like I a, a, a red, red and white <laughs> color is the symbol of the jordan the red it's common for so many countries yeah. but uh -huh, this uh -huh. one for jordan especially if the, you have this one ah. sometimes it's a without one this is related to gulf area okay thank you okay. And the, what do you call it with Shmar. seconds Thank you guys. Thank, Thank you. you. Thank, Thank you. you. Thank you for Thank borrowing you. this and explaining yeah. uh, Jordan and here is so close. It's right. Like how many hours it takes? Two and a half hours. For this match, you think like many Jordan people come to here? Or? Some are coming, especially this uh -huh. is a semi-final. We are first time we are rich ah, it's first time, why, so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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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Some of my friends they coming just for today. Wow. For <laughs> do you know where it's at? maybe there? What? The stadium I... No, the stadium on the different way This Will? is a... Yeah Wait, Where is this, it? This is a mall Ah, okay, okay Just go back uh -huh. then when uh -huh. we take the photo uh -huh. Go to the right Ah uh -huh. uh -huh. uh -huh. Okay, thank the you phone? I just follow you, you guys with us. Do you have Instagram something? We have Instagram Jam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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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ans beautiful Yes, uh -huh. yeah, right. <laughs> What is your plan for here? Just

근데, 전에도 이랬어. 밖에서 만날 때 엄청 착하다가, 얘네가 먼저 골을 넣으면, 그때부터 애들이 상해져 Hello. 어, oh, 뭐야? Oh, 오늘 각 잡고 나왔네, 얘네. Hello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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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hello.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날씨가 추워서 다시 모자 썼습니다. 확실히 이거 모자 써야 훨씬 따뜻하다니까? 지금 축구공 엘리스님이 오, 오 들어오셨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막 들어와가지고요 자석 시제가 아니 엘리스님의 엄청 찾기가 쉬워요 워낙 머리가 크셔가지고 대중님 안녕하세요 <laughs> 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최고 최고 엘리스님은 근데 지금 아마 오실 거야 여기 잠깐 경기 들어가기 전에 만나기로 했어. 헬로우 <laughs> 아 엘리스님 보고 뭐 이쪽으로 오라 그러지 뭐 엘리스 여기 왔다! 와 아! 언제 오셨어요? 아 <laughs> 보고 있었어요 아니 저그 룸메 분이신데 에이, 인사 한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너무 잘 볼게요 감사해요 오케이 오케이 제주님 저기 사람이 좀 몰려가지고 제가 또 연락드릴게요 감사해요 티켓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니 엘리스 언제 오셨어요? <웃음> <웃음> 오늘 약간 조금 더 이렇게 화사해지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아, 원래 어둡했나요? <laughs> 아니, 아, 아니, 자리 <laughs> 네. 어디세요? 저는 붉은한 목적이에요. 아, 진짜로. <laughs> 네. 영상에서도 <laughs> 아, 네. 그 앨리스 님 너무 좋다고 <laughs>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가지고. 아, 진짜 너무. <laughs> 아, 진짜 <저> 너 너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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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바람이 많이 보네요. 예, 네, 한거 보세요? <웃음> <웃음> 근데 응원할 에너지. 좋지, 또. 그게 또 중요한 것이지. 있어요. 그것이 또 중요한 것이거든. 중요한 오늘 나중에 응원하시다가 네. 또한번 분위기 받고 싶으면 놀러 오세요, 네. 후반전이라도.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고맙다. 땡큐. 가자! <웃음> <웃음> 쏘리, 소리프렌 <쏘리. 웃음> 있어요? <laughs> 아, 아, 없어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못 움직여. 아, 저는 이렇게... 촬영 때문에 네. 제가 붉은 악마 쪽으로 저는 웬만하면 안 가려고 하거든요. 아, 그쪽은 또 찍으시는 분들이 막아 있으시니까 아 너무 또 똑같은 그림 아 보시면 재미없잖아요. 아아 그래가지고 참배려있죠 아 네. 배려 깊쁜걸요 안녕! 뭐야? 너무 <laughs> 귀여워 아, <웃음> <웃음> 아 근데. 구독자요. 아, 와, 저 원래 그런 거잘안 해요. 어, 뭐. 근데 너무 내박을 칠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나도 모르게 좋아요만 했어. 아 감사합니다. 구독자 조, 잘 좋아요만 해주셔도 너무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좋아요가 이제 시작이지. 아, 얘 이름은 유재석. 아맞야 <laughs> 유재석. 아니, 내 아, 이름은 유재석이에요. 아, <laughs> <laughs> 얘 이름은 유재석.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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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재석. <웃음> 오, <웃음> 와, 난리난다, 난리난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laughs> 오. 감사. <laughs> 꼭 <laughs> <laughs> 어, 이렇게 해야 돼? 네네 어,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 투표를 해봐. 근데 제가 저그알려주시는 정보들이 음. 진짜 너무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어, 어 제가 제가 뭘 알려드렸죠? 제가 알려드린 아, 저번에 게 없는데. 막옐로카드 받으면 안 되나? 아, 오늘은 그리고 네. 걱정하지 마실게. 오늘은 딱 90분 안에 끝납니다. 아. 어, 아, 나? 제가 생각하기에 오늘 한딱 2대 0 정도 느낌이 딱 오거든요. h 헬로. 헬로. Hey, you please one minute life. Yeah. Yeah. 안녕하세요. 리아리아나요 yeah. 안녕하세요. 고려. 오, 와, 와 <laughs> 오, 와 Enjoy the game. Even with c l i n s m i t So I see a lot of Korean fans. They don't know about c l i n s m i t Are you confident he's going bring home a trophy now? Bring the trophy. Thank you. Yeah, k o r e a Thank you, Korea. o y e w y e <목소리> 이제 진짜 멈추면 데 어린이를 제외하고는 네. 더 이상 찍을 수 없어. 그러면 화... 조, 주, 어느 정도까지 어린이예요? 아, 어저 녀석 혼자 있으면 잘안 울겠다 하면은 어른이야. 아 어머니 어, 어떡해? 빨리 빨리 아이 녀석들은 안 돼. <목소리> 앨리스 아 그럼 오늘도 네. 잘 하시고요. 알겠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뿅. 뿅뿅 뿅. 뿅, 뿅. 아, 저도 슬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또 지난 요르단 전에 제가 집에 갈때 요르단 울맨 때, 얘들아 좀 지나가자 무슨 얘기했지? 아아 아무튼 그래서 그때 저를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혼자여가지고 택시가 너무 비싸서 못 타고 있었는데 태워주시고 돈도 안 받으신 너무 너무 착한 선량한 한국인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마침 표를 구하고 계셔가지고 오 제가 마침 표를 한잔 남는다 초대를 드렸어요. 그래서 경기 시간 한 30분 남았는데 지금 갑자기 급하게 오시게 됐거든요. 어제 옆에서 아마 보실 것 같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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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Upside? Yeah. are uh, you from, guys? Jordan. Jordan. Nice, nice. You, you guys, live in Qatar or just for this? No, just, just, go go. Go. just for this. Just yeah. Dubai, Dubai. I'm uh, from Dubai to here. How long it takes by flight? One hour. One hour. That's not no that bad. Uh. <laughs> <laughs> oh, Tamari. Oh <laughs> really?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이제 <laughs> 선물해준 건데 바로 뺄순 없잖아. <laughs> 오셨어요? 와 이쪽 이쪽으로. <요> <웃음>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엄청 오랜만이네. 갔다 왔어요? 뭔가 그나마 토크 하고 싶은데, 일단 여기부터 보시죠. 우리가 그때 택시 탈때 만났던 게 오르단 전이었어요? 아, 이름성처 까먹었다, 제가. 처음 뭐였죠? 아, 조이, 조이입니다. 조이. 네, 한민국! 박수 소리가 상당히 크시네요. 아, 맞다, 맞다. 아, 방망이까지 준비하셨어요? 고생하어고생소 땀이 났다, 죄송해요. 근데 아, 오늘 진짜 사실 한두 꼴을 벌써 먹었으면 먹었어. 네. 진짜. <laughs> 잘 찾아오셨네요, 네. 어떻게? 여기, 여기 자리 너무 완전 좋죠? 보인다. 그래, 저기는. 아, 네. <laughs> 여기 엘리스님이고, 여기 조인님이세요 아, 귀여워요. <laughs> 지진난 것 같아. 아, 쟤네는 3등석에 다 몰려있구나. 무슨 땅울림, 땅울림 일어나는 것 같네. 상대 공격보다 우리 수비가 느려서. 원래는 저 스피드를 김윤재 선수가 전부 다가봐했었는데 80명이 거어요 좋게 축하해 주면서 나오려고 해도 얘네 중동 애들은 진짜 승부에 대한 매너가 너무 없어. 이래서 중동 애들한테 지는 게더 싫은데 한국이 이긴다면서 막 이러면서 2대 0, 2대0 이러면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애들이 못 배웠는지 오늘 경기는 너무 아쉽긴 한게 정말 김민지 선수 공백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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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경기여서. 그치만, 이런 아쉬움을 다 뒤로 하고, 지금 돌이켜서 생각해보면, 저는 진짜 모든 경기를 다 가까이서 봤는데, 선수들 정말 악짝같짝 뛰었어. 정말, 아직도 기억나는 게, 설령호 선수, 다리 안 움직이는데, 어떻게든 앞으로 뛴 거, 선수들한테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또, 매 경기마다 찾아와가지고, 우리나라 응원해준 외국 친구들 분장하고, 응원 보고 챙겨가지고, 와가지고 응원해주는 게 진짜 얼마나 고마워요. 또 저랑 그동안 같이 응원해줬던 한국 친구들 골 넣었을 때막 같이 환호하고 막 좋아하고 경기 끝나고 다 같이 으쌰으쌰 했던 그 기억도 정말 평생 갈것 같고 무엇보다 매경기 진짜 최선을 다해 주신 우리 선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극적이었던 이번 극장 아시안컵 같이 여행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뿅 감사합니다